안녕하세요, 미스터원입니다. 여기는 그린힐스입니다. 짝퉁시장으로 유명한 곳이죠. 예전에 페이랑 같이 한 오 년 전인가? 퀘존 쪽에 어, 참치를 먹으러 간 적이 있었어요. 근데 어, 이제 조금 비싸긴 한데 되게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어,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혹시 안, 안 나와요? 얼굴 안 나와야 돼요?
아, 상관없어요.
아, 얼굴 나오셔도 괜찮으세요?
상관없어요.
아, 괜찮으세요? 예. 아무튼 그게 투나킹이라는 어, 횟집이었는데, 아이고, 손님들이 계시네. 안녕하세요. 아무튼 거기가 투나킹이라는 횟집이었는데, 어, 얼마 전에 여기 그린힐스에 투나킹이 오픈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페이랑 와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최근에 좀 촬영도 좀 많이 나가고 너무 몸이 힘들고 그래가지고 맛있는 회 좀 먹으러 왔습니다. 짠! 요거는 미니 사시미. 저번에 이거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오늘 처음 시켰는데 방어입니다. 방어. 그리고 요 어묵탕은 사장님께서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That's it?
Wait lang, I will take picture.
아? 아, picture, picture.
잘 먹겠습니다.
어, this one you first time.
진짜?
응, 방어.
Wait. 음. Very soft.
아. 이게 참치 무슨 부위인지 모르겠는데 저번에 먹었는데 엄청 맛있더라고요. 입에서 살살 녹더라고요. 음. 음. 음, 방어 진짜 오랜만인데요? 몇 년 만인지 모르겠습니다. 음. 어, 진짜 소프트네.
진짜.
음. 와, 맛있다. Very big? <laughs> Good. 엄청 크네. 음.
어, 투나킹에서 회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야, 제가 필리핀에 살면서 가끔씩 회를 가끔, 아주 가끔 사 먹었는데, 어, 좀 실망할 때가 많았거든요. 약간 quality가 좀 떨어져가지고 실망할 때가 많았었는데, 여기는, 어, 뭐 싸진 않지만 quality가 진짜 좋습니다. 정말 만족했어요. 저번에도 진짜 맛있게 먹었고 오늘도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Honey, you today you satisfied?
Yeah.
응?
Yes, because I like it. Masarap there. I want to go back. Maybe someday. <laughs> Oh, already late.
<laughs>
It's eleven twenty-one.